이경건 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삼십일 절로 이십사 장 칠 절까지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삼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바로 느고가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가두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또 그 나라로 은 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고 바로 느고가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김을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여호아하스는 애굽으로 잡아갔더니 그가 거기서 죽으니라. 여호야김이 은과 금을 바로에게 주니라. 그가 바로 느고의 명령대로 그에게 그 돈을 주기 위하여 나라에 부과하되 백성들 각 사람의 힘대로 액수를 정하고 은 금을 징수하였더라. 여호야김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비다라. 루마 브다야의 딸이더라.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이 삼 년간 섬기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손의 부대를 여호야김에게로 보내 유다를 쳐 멸하려 하시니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니라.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 땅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음이더라.
요시야에 이어서 여호아스가 왕이 됩니다. 요시야의 적극적 개혁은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전 왕들의 죄악의 영향이 너무나 깊었던 나머지 본문은 나라가 기울어져 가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했던 왕 요시야가 이집트와의 전쟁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 다음 그의 아들 여호아스가 왕이 됩니다. 그는 참 특이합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여호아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삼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는 나라를 세 달밖에 다스리지 못했습니다. 왜 이렇게 짧게 다스렸을까요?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그 이유는 여호아스가 조상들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유로 성경은 여호아스가 이집트의 파라오 느고에 의해서 폐위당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바로 느고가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가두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또 그 나라로 은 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고, 유다는 애굽에 의해 패했음에도 불구하고 애굽 왕은 일종의 벌금까지 남유다에게 물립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바로 느고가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김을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여호아스는 애굽으로 잡아갔더니 그가 거기서 죽으니라. 애굽 왕 느고가 여호아스를 폐위하고 그의 형 엘리야김을 여호야김이라고 이름을 바꿔서 왕으로 세운 이야기입니다. 이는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팔백 년이 지난 지금 남유다는 다시 애굽의 지배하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라의 주권을 빼앗긴 여러 일들이 반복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사 장 일 절입니다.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이 삼 년간 섬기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하였더니, 여호야김 시대입니다. 갑자기 애굽이 아니라 바벨론이 등장합니다.
그 이유는 바벨론이 애굽과의 전쟁에서 크게 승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은 유다를 쥐락펴락합니다. 여호야김은 이런 상황에서 바벨론과 애굽 사이에서 정치적 줄타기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여호야김은 국제정세에 민감한 괜찮은 왕이라고 평가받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성경은 유다가 이렇게 기울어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영적 원리로 해석합니다. 이십사 장 삼 절입니다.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유다가 몰락하는 이유는 므낫세의 죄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어쩌면 하나님의 약속대로 살지 못하는 철저히 실패한 우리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대로 살 때 나라를 지키고 완전하게 살아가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 나라에게도 전하는 나라가 될 것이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구약의 역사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지키기에 실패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약에 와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러한 실패한 사람들을 사랑으로 덮어주심을 보여줍니다. 유다가 므낫세의 죄로 망했듯 우리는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성을 보며 살아갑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을 따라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갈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어쩌면 우리의 생각에 요시야의 개혁이 유다의 발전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요시야의 개혁의 모습을 선하게 평가하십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당장 눈에 띄는 변화를 가져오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보시며 기뻐하시고 응원하실 것입니다. 새로운 한 주간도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뜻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월요일, 일상을 위한 기도. 우리의 일상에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전하는 일상이 되게 하소서. 분주하고 바쁜 삶의 일상 가운데 말씀과 기도로 더욱 하나님을 찾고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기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소서. 공예배와 교회 모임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살게 하시고 큐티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삶의 기쁨이 되게 하소서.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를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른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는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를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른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를 피었다 지는 나는 오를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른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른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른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우리 모든 상처 이것입니다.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는 오늘 피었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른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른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오늘 피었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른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